칼라림을 만들고 있는 마일스톤 게임즈의 기획과 그래픽을 담당하고 있는 김희준입니다. 모바일 게임을 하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아쉬운 부분이나 아니면 불만스러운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. 내가 게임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통해서 이제 대학도 그런 쪽 관련해서 진학을 하게 되었고, 대학에서 이제 또 좋은 팀원들을 또 만나고 공부도 해 나가면서 칼라림이라는 게임을 제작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. 과제로 이제 게임을 제작을 하다가 이왕 해보는 거 대학생일 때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다 해보자 하면서 창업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. 창업 경진대회를 나가게 됐는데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다는 노력 때문에 이제 최우수상을 탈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발매 목적으로 이제 한번 만들어 보자. 빌드를 이제 PC 버전으로 바꾸면서 공모전들을 도전을 했는데 다 떨어졌어요. 포기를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스마일게이트에서 하는 이제 멤버십 선정이 되면서 용기도 많이 얻고 피드백도 얻어가면서 도전을 했던 게 이제 GIGDC 공모전인데, GIGDC 은상을 계기로 여러 가지 전시회도 많이 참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지원 같은 게 다 하나하나가 의미가 있었고 큰 힘이 돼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학교 선배이자 저희 이제 여자친구였는데요. 개인 작품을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까 그런 하던 과정에 내가 한번 그럼 가볍게 도와주겠다. 가볍게 팀이 만들어졌고요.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많이 부딪히면서 또 얘기를 하는데 그게 오히려 이제 상호 보완을 하면서 좋은 팀워크가 됐던 것 같고요. 팀원이 유럽에 이제 교환학생을 갔을 때인데요. 유럽이 하늘도 되게 맑고 색깔들이 되게 많나 봐요. 색상을 활용한 게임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이제 시작으로 색상을 흡수를 한다라는 게 슬라임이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캐릭터가 그렇게 슬라임으로 만들어지게 되었고 칼라림을 만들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배경인데 거기에 뭔가 판타지적스러운 뭐 종족이나 아니면 상황들이 이루어진다면 재미있지 않을까, 이색적인 재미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토대로 진행을 했고요. 지구가 어느 모종의 이유로 다 황폐화해지고 연구를 하다가 폭발이 일어나서 그 2호선 안에 있는 곳이 이제 황폐화해지고 거기서 이제 나온 여러 가지 연구물들이 그림자라는 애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, 슬라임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색상이 하얀색이라서 다 모든 것들을 흡수를 할 수 있어요. 반대로 검은색 그림자 같은 존재는 뭐 색상을 다 방출하고 약간 파괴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컨셉을 잡고 이제 추후에 좀 더 살을 붙여나가면서 제작을 할 것 같습니다. 차별성으로는 선택이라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른 색상으로 변경을 해가지고 다 처치를 할 수도 있고, 반대로 색상을 바꿔나가면서 다 죽이지 않고 회피를 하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 이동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이제 벽도 타고 천장도 이동하고 그리고 점프랑 대시도 되게 많아서 이거를 얼마나 숙련도 있게 그리고 이 상황에 맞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플레이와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요. 그 슬라임이라는 거는 이제 다양한 매체, 뭐 애니메이션이나 만화 같은 데서 나올 때 낮은 캐릭터로 이제 몬스터로 나오는데, 슬라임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모아서 걔네들을 능력을 가져와서 게임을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모습을 다른 사람처럼 변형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점액을 통해서 붙어서 다닌다던가 아니면 또 슬라임이 분열을 한다던가, 슬라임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개발만 해도 이제 게임이 되게 재밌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슬라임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좀 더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. 다양한 소리들과 다양한 경험들을 생각을 해보면서 가다 보니까 게임이 점점 풍성해지고 이제는 거의 어떤 게임이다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오게 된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요번에 이제 저희가 전시회를 이제 버닝비버에 참여하게 되는데요. 색상을 변경하는 것도 거의 없고요. 그리고 뭐 전투 요소도 아예 뺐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동기 능력만으로도 어떤지 보자라고 이번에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집에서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사무실이 꼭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오렌지 플래닛과 함께 잘 해결이 되면서 지금은 효율도 좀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그런 오렌지 플래닛이나 아니면 뭐 BGC 같은 경우에서 진행을 하는 여러 가지 세미나나 강연 같은 걸 통해서 좋은 경험을 얻을 수 있었고, 네트워킹을 통해서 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적어도 3가지 정도의 모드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스토리를 다 제외하고 이제 자신의 실력을 뽐낼 수 있는 speedrun 모드를 만들 생각이고요. 낮과 밤 시스템을 만들어서 낮에는 스토리를 진행을 하며 쉽게 진행을 할 수 있고, 밤에는 이제 어려운 난이도로 진행을 할 수 있게 해서 쉽고 어려운 난이도를 아예 분리를 해가지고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총 5챕터를 낼 예정인데 그 3, 4월쯤에 얼리 액세스로 발매를 먼저 할 예정이고요. 저희가 이제 23년도 11월이나 뭐 10월쯤 발매를 정식으로 할 예정이고요. 콘솔 버전 같은 경우에는 본편을 어느 정도 판매를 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추후에 할 것 같습니다.
저희끼리도 이제 차기작을 뭘 만들까라는 얘기를 이제 심심풀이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귀여운 캐릭터들이 나오거나 보드게임과 같이 전략 시뮬레이션이나 뭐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왔던 것 같아요. 칼라림을 제작을 해온 지 거의 이제 2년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. 다양한 곳에 참여를 하고 게임들을 많이 선보여 왔었는데, 그 선보일 때마다 유저분들이 되게 많은 응원이랑 피드백을 해주셨는데 도움도 되게 많이 되고, 최대한 빨리 저희도 제작을 해가지고 좋은 게임으로 다시 이제 출시를 해서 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